오늘 이월 일일인가? 어, 오늘 이월 일일이구나. 오늘 수요일이고 다섯 시 반에 마쳤어. 왜 요즘 왜 이렇게 힘들지? 요즘 사람이 너무 많이 빠졌어. 아르바이트생 빠졌고 어제도 이모 빠졌고 요 한 두 달 전에 한 명 또 빠졌고 또 빠져가지고 거의 네 명 다섯 명이 지금 빠져가지고 그 일을 전부 다 지금 분담해서 하고 있는데 아 지금 너무 바쁜 것 같아 요즘 하루가. 아이고 일 년 버텨야 되는데 이제 이월밖에 안 됐는데. 어휴, 아유 허리 아파. 배고프다. 지금 한 여섯 시 사십 분 됐나? 사십오 분 됐나? 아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오늘 별로 안 춥어서 좋다. 근데 구름이 많네.
이월 일일 끝. 밥 먹자. 배고프다.